삼성전자 인버터 제습기 십팔 리터 아이 팔 씨지 칠오공공 지지디는 최근 장마철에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. 많은 사용자가 제습 성능에 만족하며 특히 십팔 리터의 강력한 제습량 덕분에 실내 공기가 쾌적해졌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. 디자인도 심플하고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네요. 사용자들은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는 스마트싱스 기능이 매우 편리하다고 하며 에너지 효율이 일 등급이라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습니다. 물통 용량이 육 리터로 자주 비울 필요가 없다는 것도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소음 부분에서도 생각보다 조용하다는 의견이 많아 일상생활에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만 바퀴가 부드럽게 굴러가지 않는 점은 아쉬운 부분으로 지적되기도 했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 제습기는 강력한 성능과 편리한 기능 덕분에 많은 사용자에게 추천받고 있으며 집안의 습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 믿음직한 제품입니다. 여름철 준비로 고민 중이라면 적극 고려해보세요.